자, 다음 우리 요거 마지막 문제 한번 볼게요. 이 문제. 자, 요게 이제 점수가 이제 보통 십삼 점이라고 돼 있는데 초, 초창기에는 십삼 점으로 나왔다가 최근 들어서 이 문제가 이제 십 점 정도로 이제 출제가 되고 있는 문제입니다. 뭐 최근에 이제 도면 문제가 어 좀 줄어들면서 이 년 동안은 뭐 나오지 않았던 문제인데 이걸 좀 R형이 접목이 돼 있어 가지고 좀 힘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우리가 조건을 한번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터미널 보드 티비라고 돼 있는 게 있어요. 티비. 요 티비 있죠. 티비. 요게 티비. 예, 이게 터미널 보드 단자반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선이 모이는 곳 이렇게 보시면 돼요. 수동 조작함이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중계기와 중계기 사이에는 이렇게 전원 플러스 마이너스 두 선, 신호 두 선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거는 의미가 없어요. 제가 R형 편 우리 기본 가닥수 보면 중, 수신기에서 중계기까지, 중계기에서 중계기 간 선로는 늘어나지 않는다. 강조를 몇 번씩 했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조사마다 다르기 때문에 주어진다. 그죠? 이게 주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몇 가닥이. 예를 들어서 여기에 만약에 문제 조건에 전원 두 선, 신호 두 선, 전화선 두 선을 쓰라면 이제 육이 되는 거예요. 만약에 그렇게 돼버리면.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은 이거를 어, 어, 중계기 가닥수 이거 세, 내선돼 있죠. 이거를 좀 잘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수동 조작함 알엠에서는 댐파 개방 확인이 극기 배기 댐파 중 하나만 확인되는 걸로 한다. 그러니까 실제 어떤 제품에는 극기 확인 하나 있고 배기 확인이 하나 있거든요. 그럼 이게 이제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수동 조작함이 있으면, 이게 수동 조작함이 있으면 여기에 수동 스위치가 있겠죠. 수동 스위치가 있고 확인이 있으면 요 확인 램프가 이제 이런 제품도 있단 말이에요. 극기 확인, 배기 확인, 이런 램프가 이렇게 있는 경우도 있고, 어떤 경우는 또 한 개만 있어요. 이게 급배기가 같이 열리니까 이 불이 들어왔단 말은 급배기가 같이 열렸다, 이런 뜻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일단 확인은, 확인은 뭡니까? 수동 조작하면은 확인선이 극기든 배기인지는 모르지만 예, 한 가닥만 간다. 그죠? 하나만 간다. 이렇게 이제 의미를 우리가 부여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요거, 요 문제죠. 요 문제. 자, 요 문제를 제가 조금 확대를 해보면요. 이게 좀 복잡한데 확대를 좀 해보겠습니다. 예. 예, 이렇게 확대해가지고 이렇게 설명을 드려야 된다. 제가 그린 거는 있는데요. 이게 왜냐하면 나머지 부분은 똑같기 때문에 요 부분만 확인하면 되거든요. 요 부분만 어떻게 가는지 제가 확대를 좀 해가지고, 예, 이렇게 확대를 좀 했다. 자, 좀 칠 배로 요 부분만 보면 되니까. 자, 그러면 여기서 <clears throat> 제가 볼게요. 여기서 이제 중계기 쪽으로 왔죠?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시스템 쪽으로 다 가는 거예요. 가닥수가. 근데 우리가 특이점이 뭐냐면 우리가 보통 수동 조작함이 댐퍼 앞쪽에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수동 조작함으로 선이 모여가지고 수동 조작함에서 급기 댐퍼, 배기 댐퍼를 나누어 주는 게 실제 시공 방식인데, 이 출제자가 이걸 좀 헷갈리게 하려고 수동 조작함을 댐퍼 뒤로 연결을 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걸 기본 가닥수를 정리하면, 정리하면요, 이렇게 되죠. 전원 플러스, 제가 전원은 생략하겠습니다. 마이너스, 기동, 그 다음에 자, 수동 기동 확인. 자, 여기서 그 다음에 급기 확인, 배기 확인, 그리고 감지기 이렇게 간다고 봤을 때, 제가 아까 앞전 시간에 이야기했을 때 요 기동은 어디로 간다 했어요? 댐퍼 쪽으로 가고, 댐퍼로. 요 수동 기동 확인은 어디로 가야 된다? 수동 조작함으로 가야 된다. 이게 수동 조작함으로 가야 된다. 그죠? 그러면 이, 이 문제 조건에서 이 확인 둘 중에 한 가닥은, 그러니까 램프가 하나만 불 들어온다고 해놨으니까 한 가닥은 또 어디로 가야 된다? 수동 조작함으로 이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아까 이제 조건에 따라 가지고. 그러면 여기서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모든 선이 단자반으로 모여서 이렇게 이제 분리가 되죠. 그리고 요 연기 감지기 밑에 보면 요 박스, 이걸 풀 박스라고 생각하세요. 근데 이 문제에서는 급기 댐퍼, 배기 댐퍼 구분이 없어요. 아까 제가 S가 달려있는 게 급기 댐퍼고 E가 달려있는 게 배기 댐퍼라고 했는데, 이 문제에서는 이놈이 급기인지 이놈이 배기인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 제가 임의로 있지 않습니까? 임의로 정해볼게요. 요게 급기다. 요게. 그리고 요놈이 배기다. 배기 댐퍼다. 이렇게 그러니까 값 쓸 때는 그렇게 쓸 필요가 없지만 이렇게 정해놨단 말이에요. 그러면 봐보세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요 단자반의 선이 다 모인다고 했습니다. 모여서 이제 중계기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아까 제가 댐퍼 이야기할 때 댐퍼 쪽 우리가 요, 여기에 모이는 선 제가 적어 볼게요. 여기 단자반에 모이는 선 플러스 마이너스 기동, 그 다음에 수동 기동 확인, 그 다음에 급, 급기 확인, 배기 확인, 맞죠? 그리고 감지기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제가 아까 댐파 쪽 갈 때 네 가닥 간다 했잖아요. 플러스 마이너스 기동, 극기든 배기든 자기 거 확인 들어간다고. 그러면 사 번은 플러스 마이너스 기동, 극기인지 배기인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그냥 확인이라고 돼 있는 거예요. 확인이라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 문제에서는 어떤 게 극기인지 배기인지 모르니까 제가 임의로 이렇게 정했어요. 예. 그래서 답에 보면 그냥 확인이라고만 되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 우리가 어 문제를 이렇게 어 이렇게 만들었을 때는 배기 확인이 되겠죠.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이쪽 댐퍼로는 어떻게 가야 돼요? 이쪽 댐퍼. 요, 요 라인 있죠. 요 라인. 요 라인. 요것도 네 가닥 아닙니까? 요거. 요게 뭐냐면 플러스, 마이너스, 기동, 그 다음에 확인. 요거는 이제 우리 임의대로 하면 극기가 되죠. 이렇게 네 가닥이 가는 거예요. 청색. <coughs> 네 가닥이 갑니다. 그럼 일단 여기 네 가닥이에요. 이게. 네 가닥 표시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자, 연기 감지기 어떻게 해야 돼요? 감지기는 종단저항이 문제 조건에 보시면 요 터미널 보드에 설치된다고 돼 있거든요. 여기 보면 돼 있어. 예, 종단저항을 터미널 보드에 내장하니까 실제 종단저항이 여기에 달려 있는 거예요. 우리가 표시를 안 해서 그렇지. 요렇게. 요렇게 달리는 겁니다. 그럼 감지기선이 어, 제가 흰 선으로 그려볼게요. 감지기선이 한 라인을 안에 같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요거, 요거. 그죠? 요게 지금 어떻게 돼요? 그러면 요 가닥수가 네 가닥이 되죠. 그러면 네 가닥 플러스 네 가닥이 일단 요로 가야 돼, 이까지는. 그런데 이 수동 조작함에 들어가는 선이 수동 조작함에 들어가는 선이 이겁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기동이 안 가고 제가 뭐가 안 됐습니까? 수동 기동 확인이 가는 거예요. 기동은 댐파 쪽으로만 가고, 그러니까 기동선은 요까지만 가고 요로는 올 필요가 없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수동 기동 확인에 제가 아까 문제 조건에 댐파에는 확인은 극기든 배기든 하나만 된다고 했으니까 그냥 확인 하나만 보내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내가 다. 그러면 여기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확인, 플러스 마이너스 확인 빠져있는 게 수동 기동 확인 아닙니까? 그러면 여기에서 이 수동 조작함으로는 세 가지 선이 여기에 공통되어 있기 때문에 요렇게 해가지고 수동 기동 확인선을 요렇게 보내줘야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한 가닥을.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요 청색으로 되어 있는 극기까지 온 선 중에서 세 가닥, 그리고 요 적색으로 되어 있는 뭡니까? 수동 기동 확인선 요거 요노 한 선 해가지고 네 선. 그러니까 사, 오 여기서는 감지기까지 더해가지고 뭡니까? 예. 아홉 가닥이 되는 거예요. 별도의 조건이 없을 때는. 그죠? 그래서 이걸 좀 이해를 못 하시더라고. 이건 근데 제가 기본 강의에 보면은 문제를 요 띄워놓지는 않았지만 제가 이런 유형의 문제가 나올 수 있다 해갖고 이렇게 정리를 해드린 게 있어요. 그걸 한 번 더 제가 이렇게 어 정리를 어 했습니다. 요거는 이제 뭐 여러분들이 제가 제연설비 쪽 보면 이쪽 부분을 이해를 가장 못 하시더라고. 이 부분에 대해서. 그래서 이거를 좀 정리를 하시고요. 뭐 멈춰서 보시든지 몇 번 반복해서 보시면은 어 괜찮다. 그리고 제가 이제 지금 이제 어 제연설비 끝나고요. 이 다음 시간에는 이제 두 가지 이상이 복합된 설비도 제가 어저께는 제가 아이고 안 하겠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오늘은 제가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제가 어제 정신이 좀 없어가지고. 그리고 이제 제가 어 이거 좀 말씀드리면 어 몇 가지만 좀 당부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가 뭐냐면요. 그 우리 저 책을 이제 입금을 시키면 입금을 책을 입금을 시켜주지 않습니까? 그러면 메일을 보내주셔야 되는데 지금 책을 입금을 시켜놓고 메일을 안 보내신 분이 몇 분 계시거든요. 근데 그분들은요, 저희들이 주소도 모르고 환불을 해드리려고 해도 환불을 해드리려고 해도 계좌번호를 몰라요. 정확하게 안 뜹니다, 그게. 그래서 이거를 뭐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매일 저 카페에다가 이렇게 공지를 띄워놓고 있는데, 공지를 띄워놓고 있는데, 그거는 좀 메일을 아마 뭐 아마 그분들이 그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어, 왜 책을 안 보내주지? 그럼 책을 안 보내주면 뭐 전화를 하시든지 물어보시면 되는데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지금, 지금 총 한 여섯 분인가 지금 이게 메일이 안 와가지고 지금 굉장히 애먹고 있습니다, 지금. 아, 그러니까 저희들은 지금 그 시간이 십일 일 정도 지나가지고 환불을 해드리려도 해드릴 방법이 없어요, 이 부분이. 그래서 지금 굉장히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메일 안 보내신 분들은 저 보내주시고요. 메일을 꼭 보내기 힘든 분들은 주소하고 성함하고 전화번호만 찍어줘도 우리가 보내줄 수 있으니까 일단 그 부분은 뭐 그렇게라도 좀 빨리 좀 해결하고, 지금 시험이 거의 다 와가는데 좀 그, 그 부분은 제가 우리 집사람이 걱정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게. 그 다음 두 번째, 카페 등업 관련해서 말씀, 말씀을 하시, 많이 하시는데 저희들이 제가 다음 카페도 운영을 해봤지만요. 다음 카페는 그 카페지기 승인만 시켜주면 그냥 자동 등업됩니다. 근데 그렇게 돼버리면 다음 카페 같은 경우 뭐 들어가 보신 분 아시겠지만요. 광고글이 광고글이 엄청납니다. 그래서 제가 광고글을 지우고 지우고 해도요. 이 광고글 올리는 사람들은 좀비입니다. 좀비. 하루에 딱 정해져 있어요. 뭐 열 명이면 열 명, 스무 명 해가지고 매 시간마다 하는, 집에서 하는 일이, 돈 받고 하는 일이 그거예요. 광고 올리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삭제를 해도요. 한두 시간 후면 또 글이, 그 글이 또 올라옵니다. 그래서 웃긴 게 뭐냐면 그분을 그럼 탈퇴시키면 안 되느냐. 탈퇴를 시켰어요. 탈퇴시키면은 내가 아까 좀비라 했다 아닙니까? 다른 아이들 갖고 들어와서 똑같은 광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몇 년을 그렇게 했었어요. 왜냐면 그냥 그 카페에서 들어오시는 분들은 광고글이 시-, 보기 싫거든요. 저도 다른 카페 갔을 때 광고 올라, 올라온 거 보면 싫죠. 근데 이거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네이버에서는, 네이버는 아마 상대적으로 다음에 비해서는 광고글이 좀 적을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일정한 이제 텀을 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등업을 할 때 뭐 이렇게 또 기준이 있어요. 저는 제가 다음, 다른 네이버 카페에서 할 때도, 가입을 할 때도 시간 좀 제법 걸립니다. 그거는 제가 어떻게 할 방법이 아니고요. 이거를 바로 저 관리자가 등업을 바로바로 해드려버리면 아마 카페 광고글로 넘쳐날 겁니다. 그래서 진짜 뭐 저희 카페에 이렇게 애정이 계시고 이런 분이 계시면요, 제가 운영자로 만들어 가지고 좀 카페 좀 도움 이렇게 해주시면은 제가 차후에 뭐 책이 출간된다든지 이렇게 했을 때 뭐 책도 드리고 뭐 다른 뭐 공부 소스가 있거든요. 뭐, 뭐 그런 부분 있죠. 뭐 관리사방 같은 경우에도 제가 그 만든 문제들이 좀 있어요. 지금 그거를 이제 어, 풀 수 없는 입장이기 때문에 뭐 이런 거는, 이런 거라든지 좀 공부하실 분들, 이런 분들에 대해서는 제가 도움을 뭐, 뭐 돈을 이렇게 지-, 드릴 수는 좀 그렇고, 뭐 그래도 뭐 제가 뭐, 뭐 좀 좋은 쪽으로 이제 되게끔 해가지고 하려고 하는데, 솔직히 뭐 제가 이거를 카페 관리까지 다 하려고 하니까 너무 이게 좀 벅차가지고, 뭐 그런 분들이 계시면은 뭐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제가 그분들을 운영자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좀, 좀 같이 좀 도와주시면은 제가 조금 아마 쉽지 않을까 싶어요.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어, 그, 이 참 별의별 분들이 많은데, 돈을 이제 입금을 시켜놓고요. 그 뭐라 해야 되나, 메일을 두 개를 보내요. 다른 사람 이름으로 이렇게 아이디로 해가지고. 그래서 한번 실수할 뻔을 했는데, 왜냐면 이름이 똑같으니까 그걸 이제 정신이 없어서 이제 두 번을 보내는 거지. 뭐 그런 분들도 계시니까 그런 분들은 그 한번 더 똑같이 보냈으면 모르겠는데 이제 이거를, 이거를 바꿔서 이렇게 보냈더라고. 내 그 닉네임하고 이런 거를 바꿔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한두 번 취급하면은 모르겠는데 좀 개수가 많아져 버리면 이제 그렇게 실수를 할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자, 그리고 뭐 아마 화질은 조금 아마 앞전에 올린 것보다는 좀 괜찮을 겁니다. 그리고 앞전에 올린 것도 지금 포케이로 업데이트 하고 있다 하니까 아마 앞전 거보다 나을 거예요. 저도 어제 깜짝 놀랐습니다. 그 사진 찍어보고. 아, 이거, 이거는 분명히 욕, 욕이 나올 건데 해가지고 했는데 뭐 어떻게 해결할 방법을 찾았으니까. 근데 방금 제가 요거 삼십 분 앞에 거 찍고 삼십 분 앞에 거 찍고 뽑아가지고 노트북에 저장을 시키는데 시간이 한 칠, 팔 분 걸리네요. 이게. 어저께 그 에이치디로 했을 때는 한 십 초 정도밖에 안 걸렸거든요. 그만큼 이거는 또 업로드 하는데 시간도 많이 걸립니다. 이 포케이 자체가. 그래서, 어, 이 부분은 조금 만약에, 어, 당일날, 어, 오늘 찍으면 내일은 올라갈 건데 시간이 좀 걸린다는 것만 이해를 해주세요. 이게 뭐 촬영하면은 바로바로 이렇게 화면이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편집 과정을 또 거쳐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부분 모르는 분 있으면, 부분 있으면 전화를 주시고요. 그래서 최근에 제가 조금 피곤해 좀 일찍 자는 편인데, 예, 일찍 자는 편인데, 어, 되도록이면 제가 이제 카페를 들어가 가지고 좀 피드백을 빨리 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만약에 그날 글 올리시고 뭐 답변이 만약에 안 오면 그냥 좀 일찍 잤다고 좀 생각해 주시고, 제가 다음날 오전이라도 바로 자, 그 올려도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조금 쉬었다가 이 제연창하고 뭐 이런 거는 다 똑같이 나와요. 이건 백 퍼센트 똑같이 나옵니다. 자동 방화문은 기본 강의 한번 보시고요. 그럼 조금 쉬었다가 우리 두 가지 이상이 복합된 설비에서 좀 어떤, 어떤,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어떤 문제가 자주 나오고 이렇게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다음 시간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